안녕하세요. 영잘원의 다이어리 에이비씨 시간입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배우실 내용은 제삼 강 주어 플러스 비동사 현재 부정형 플러스 형용사 또는 명사로 한 줄 다이어리 쓰기인데요. 우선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할 비동사란 무엇인가, 또 비동사로 부정문은 어떻게 만드는가에 대해서 알아본 다음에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동사란 무엇일까요? 비동사란 뭐뭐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비동사 종류에는 am, are, is가 있거든요. 근데 걔네들이 언제 쓰이냐 라고 하면은 am은 I가 쓰일 때, I랑 am은 항상 세트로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동사가 사용될 땐요. 그리고 are가 오는 경우에는 you, we, they, 그 다음에 복수형. 복수형은 뭐죠? 하나 이상일 때, 책 한 권은 단수고요. 책 두 권, 책 세 권, 두 명, 세 명 이런 식으로 하나 이상일 때, 명사가 하나 이상일 때 그것을 가리켜갖고 복수형이라고 하거든요. 그럴 때는 are가 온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Is 같은 경우에는 he, she, it 단수. 여기서 단수는 복수의 반대말이 단수죠. 그래서 무엇인가 하나가 있을 때, 사람 한 명, 책 한 권 이런 식으로 하나, 하나라고 할 때 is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얘네를 가지고 과거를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은 am이랑 is가 올 경우에는 was로 바꿔준다는 거, 또 are가 올 경우에는 were로 바꿔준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러면은 이 비동사를 가지고 부정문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부정문을 어떻게 만드는, 만드느냐? 이건 간단해요. 부정문이 뭐예요, 우선? 부정문은 뭐뭐가 아니다라고 말할 때 부정문을 사용하죠. 그러면은 여기서 비동사 문장이 있다고 했을 때 뭐뭐 아닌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not만 비동사 뒤에다가 붙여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딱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예제를 보시면은 I'm a boy가 있잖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정문 만들어줄 때는 비동사 다음에다가 not만 붙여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I'm a boy가 I am not a boy가 되는 거고요. You are a girl 에서 are가 비동사니까 거기 뒤에다가 not을 붙여주니까 you are not a girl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he is a boy에서는 is가 비동사이기 때문에 is 다음에 not을 붙여줘갖고 he is a boy가 he is not a boy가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 페이지에서는 문장 만들어 보기 페이지인데요. 여기서 문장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 되지? 아, 나는 문장 못 만드는데, 나 작문 못 하는데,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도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여기서는 주어 플러스 비동사 현재 부정형 플러스 형용사 이 순서대로만 그냥 단어를 걷다 대입을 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저희 저번 시간에도 배웠지만 주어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주어는 은는 이가, 그래서 문장의 주인이 되는, 나는, 너는, 그는, 내가 이런 식으로 문장의 주인이 되는 것을 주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비동사 현재, 그거는 아까 is, are, am, 그걸 비동사 현재죠. 그리고 부정형이니까 뒤에다 not만 붙여주면 되고요. 형용사는 어떤 사물을 묘사해주는 거를 형용사라고 하죠. 그래서 예쁜, 아름다운, 더운, 추운 이런 식으로 뭐뭐 는으로 끝나는 게 형용사고요. 명사는 학교, 책, 친구 이런 식으로 딱딱 끊어지는 거, 어떤 사물을 가리키는 것을 명사라고 하고요. 그래서 그냥 주어를 먼저 맨 앞에 넣어주고 그 다음에 비동사 넣어주고 비동사 부정형을 만들어주는 not 넣어주고 형용사나 명사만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을 보시면은 나는 똑똑하지 않다라는 문장이 있잖아요. 여기서 똑똑, 똑똑하니 뭐예요? 똑똑하니 smart죠. smart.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나는이 뭐예요? I죠. 우선 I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I는 뭐랑 같이 온다 그랬죠? 어떤 비동사랑 온다고 말씀드렸죠? am이죠. 그래서 여기서 I am이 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부정형이기 때문에 am 다음에 not이 오는 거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형용사, 부정형 다음에 형용사가 오죠. 그렇기 때문에 smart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I am not smart. 나는 똑똑하지 않아. 이런 문장이 나오는 거고요. 그러면은 그 밑에 문장을 보시면은 그는 똑똑하지 않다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서 그는이 뭐예요? 그는은 he죠. 그래서 he가 여기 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he 다음은 뭐가 와야 되죠? 여기서 비동사가 와야 되죠. 비동사가 오는데 he 다음에는 is가 온다는 거 기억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is가 오는 거고 is 다음에 부정형이 오는 거죠. 그래서 not, 똑똑하지 않은, 그래서 smart, 그래서 he is not smart가 되는 거고요. 그 오 번을 보시면은 나는 귀엽지 않다라고 돼 있는데요. 나는은 I죠. 그리고 나는 I랑 같이 오는 비동사는 am.
그 다음에 비동사 뒤에 not이 붙어줘야 되니까요. Not. 그 다음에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귀여운인데 귀여운은 그 단어는 바로 cute이에요. C U T E. 굉장히 많이 쓰이는 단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그래서 I am not cute 하면 난 귀엽지 않아. 이런 문장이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럼 칠 번을 보시면은 여기서 그들은 귀엽지 않다. 그들은 귀엽지 않다 라고 돼 있는데 그들이 뭐예요? 그들은 they죠. They 다음에 아까 뭐가 온다고 말씀드렸죠? They, we, you 복수형 다음에는 are가 온다고 말씀드렸죠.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부정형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not. 그 다음에 귀여운 이란 단어가 cute이기 때문에 they are not cute 이라는 문장이 나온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어때요? 어렵지 않죠? 그럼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여기서는 끊어읽기 연습을 해주는 페이지인데요. 끊어읽기란 무엇인가 라고 하면은 솔직히 처음에 문장을 그냥 해석하려고 하면은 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끊어주면서 좀 쉽게 쉽게 그냥 뭉치 하나, 뭉치 두 개 해갖고 따로따로 해석을 한 다음에 합쳐주는 게 처음에는 쉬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끊어읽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 거거든요. 끊어읽기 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그냥 비동사까지, 비동사를 기점으로 해갖고 비동사 다음에 바로 끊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비동사 앞에 오는 거를 먼저 해석을 해주시고 비동사 다음에 오는 거를 해석해 주시면 돼요. 아니면은 여기서 비동사 플러스 not까지, 나는 뭐뭐하지 않다. 지금 not은 뭐뭐하지 않은이라고 했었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I'm not 하면 나 뭐뭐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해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지금 여기 예제를 보시면은 다 뭐뭐하지 않은까지 해줬으니까 뭐뭐하지 여기서 not까지 저희가 끊어갖고 이거 해석을 한번 해줘 볼게요. 그럼 여기서 일 번을 보시면은 I am not sleepy가 있잖아요. 여기서 I am not sleepy가 있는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I am not까지 이렇게 끊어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I am not까지 해석을 해주면 무슨 뜻이 될까요? 그렇죠? 나는 뭐뭐 하지 않다라는 뜻이 되죠. 그 다음에 sleepy는요. 졸린이죠. 근데 나는 뭐뭐 하지 않다, 졸린 이런 식으로 하면은 굉장히 헷갈려요. 그래갖고 일부러 졸리지 않다. 이 부분을 여기에다가 넣어준 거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나는 뭐뭐하지 않다, 졸리지 않다. 그러니까 난 졸리지 않아. 그런 식으로 바로바로 더 와닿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방법적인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원하신다면 나는 뭐뭐하지, 뭐뭐하지 않다, 졸린 그런 식으로 하셔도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끊어 읽기는 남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끊어 읽는 게 아니라 자신이 편하기 위해서 그냥 저만 알아먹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랑 지금 다른 방법을 사용하신다고 해서 아, 나 이거 제대로 하는 건가? 아, 나 이거 방법을 바꿔야 되나? 그런 식으로 생각하실 필요는 절대로 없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럼 삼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not을 기점으로 해갖고 이렇게 끊어주죠. 그럼 I am not 해주면 나는 뭐뭐가 아니야 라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a student, 여기서 학생이라고 또 할 수가 있지만 학생이 아니다. 요게 이런 식으로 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나는 뭐뭐가 아니다. 끊어주고 학생이 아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나는 학생이 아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럼 오 번을 한번 볼게요. 오 번을 보시면은 여기서도 They are not my friends 하면 여기서 not을 이런 식으로 끊어주시면 되죠. 그래서 they are not 해주면 그들은 아니야, 뭐뭐가 아니야. 끊어주고 나의 친구가 아니야. 여기서 나의 친구까지만 원래 해줘도 되는데 아, 뭐뭐가 아니다를 여기에 넣어줘갖고 조금 더 해석하기 편하게 이렇게 만들어줬다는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그들은 뭐뭐 아니다. 나의 친구가 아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합쳐갖고 해석을 해보면 그들은 나의 친구가 아니야. 걔네들 내 친구 아니야. 그런 식으로 해석이 되겠죠? 그럼 그 아래 거 한번 해볼게요. 칠 번 보시면은 she's not angry가 있는데요. 여기서 she's not까지 이렇게 끊어주시면은 그녀는 뭐뭐하지 않어. 그리고 angry 하면 뭐죠? 화난이죠. 그래서 그녀는 뭐뭐하지 않어. 화난. 또는 그녀는 뭐뭐하지 않어. 화나지 않았어. 그래서 이걸 합쳐주면은 그녀는 화나지 않았어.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근데 여기서 질문이 있을, 있으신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여기서 일 번하고 칠 번 같은 경우에는 뭐뭐하지 않다라고 해석이 됐는데 왜 삼 번하고 오 번은 뭐뭐가 아니다라고 해석이 됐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근데 그 이유는 뭘까요? 일 번하고 칠 번은 한번 잘 보세요. 일 번하고 칠 번하고 삼 번하고 오 번의 차이점. 일 번하고 칠 번은 지금 not 다음에 형용사가 왔죠. 그럴 때는 형용사가 올 땐요, 뭐뭐하지 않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끊어주실 때. 그렇지만 삼 번하고 오 번처럼 명사가 올 때 있죠. not 다음에 명사가 올 때. 그럴 때는 뭐뭐가 아니다. 나는 학생이 아니다. 나는 선생님이 아니다. 뭐뭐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할게요. 형용사일 때는 뭐뭐하지 않다로 해석해주는 거.
명사일 때는 뭐뭐가 아니다라고 해석해 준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오케이? 그럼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비동사 부정문의 이해라고 돼 있는데요. 이건 굉장히 쉽죠? 그냥 비동사 뒤에 not만 붙여주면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고민하셔야 될 거는 I, they, we, you, he, she, it 이런 주어 다음에 어떤 비동사가 오는지까지 고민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보기를 한번 쭉 보세요. 여기서 A 같은 경우는 are, B 같은 경우는 am not, C 같은 경우는 is not, D 같은 경우는 are not이 있잖아요. 우선 이 보기를 가지고 문제를 푸실 텐데요. 일 번 같은 경우 한번 보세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I랑 같이 세트로 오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Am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기서 부정문을 만들어야 하니까 비동사 뒤에 not만 붙여주면 되죠. 그래서 일 번은 얘가 정답이겠죠. 그래서 I am not Korean 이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나는 한국인이 아니다 라는 뜻이 되고요. 그럼 삼 번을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 they가 있죠. They는 we, they, you, 그 다음 복수 명사 처럼 are가 쓰이는 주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are가 어디 있나요? 지금 D를 보시면은 are가 있죠. 근데 여기서 are만 써주는 게 아니죠. 여기서 뭐뭐가 아니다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not을 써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are not이 있는 게 뭘까요? 여기서 지금 D겠죠? 그래서 정답은 여긴 D. 그리고 오 번 한번 볼게요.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번이랑 같죠? 그래서 여기서 나는 피곤하지 않다 라고 했으니까 I 다음에 뭐가 오죠? am이죠. 그리고 부정문을 만들어줘야 하기 때문에 am 다음에 와야 하는 건 뭐죠? not이죠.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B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am not tired. 나는 피곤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요. 그럼 칠 번 한번 볼게요. 칠 번 같은 경우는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지금 those, 이 처음 보는 단어, 단어가 나오는데 이 those가 뭐냐 하면은 that이라는 단어 있죠. T H A T, 저것을 가리키는 단어인데요. that의 복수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that이 저거니까 those가 복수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저것이 아니라 저것들이 되겠죠. 그래갖고 이거를 문제를 풀어주면은 those are not apples. 그래서 여기 D가 되는 거죠.
지금 여기 솔직히 이 부분 있잖아요. 이거는 잘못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실수로 이 문장, 이 예제를 만들 때, 이 파워포인트로 만들 때 제가 잘못해서 그런 거니까, 어, 이거 those 다음에 뭐가 온 다음에 are가 오는 거 아닌가? 라고 막 지금 혼돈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거는 제가 잘못 타입을 해서 그런 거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냥 여기서 어떤 동사가 오는지, 그 다음에 그 뒤에 not이 온다는 거, 그것만 기억을 하세요. 그래서 정답은 those 다음에 are가 와야 되, 되니까, 복수가, 복수니까 are가 와야 되니까 그 뒤에 not이 온다. 그렇기 때문에 those are not apples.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D라는 거. 거기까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오케이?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페이지에서는 단어 나열하기를 해보는 페이지인데요. 여기서 단어 나열하기는 그냥 여기에 있는 주어 플러스 비동사 플러스 비동사 부정형이죠. 플러스 형용사 이런 식으로 그냥 문장만 나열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갖고 tired, I, not, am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그냥 이거를 위에 순서에 맞춰주세요. 위에 순서에 맞춰주면은 I가 맨 앞으로 오겠죠? 그리고 비동사, 그 다음 비동사 뒤에는 부정형, 부정형 뒤에는 형용사. 그래서 I am not tired가 되는 거고요. 이거를 보시면은 지금 hungry 형용사죠? Am 비동사죠? I 주어죠? Not 부정형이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되겠죠? 그래서 I am not hungry가 정답이고요. 오 번을 보시면은 they 주어, students 명사죠? Not 부정형, are 비동사. 그러면은 순서를 어떻게 해줘야 되냐 라고 하면은 주어, 동사, 부정형, 명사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정답은 they are not students가 되는 거고요. 그럼 칠 번을 한번 볼게요. 여기선 a teacher, 선생님 한, 한 명이라는 말이죠. 아까 비동사에서 단수일 때는 뭐가 온다고 말씀드렸죠? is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만 보셔도 아, 이거는 is가 오겠구나 라는 거 바로 감이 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한번 연습해 보세요. 우선 제가 말씀드렸듯이 a teacher니까 이건 명사죠. 그리고 she는 주어, not은 부정, is는 비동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순으로 문장을 구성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she is not a teacher, she is not a teacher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어때요? 어렵지 않죠?
어떠셨어요? 좀 많이 헷갈리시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죠. 그렇지만 이걸 또 계속 문제를 풀어보고 또 강의를 듣다 보면은 이 헷갈렸던 부분들, 어려웠던 부분들이 다 나중에는 이해가 될 거거든요. 이건 어차피 시간의 문제이기 때문에 조금만 좀 답답하더라도 조금만 참고 기다리세요. 그러면은 나중에는 분명히 다 이해가 되는 그런 시기가 꼭 올 거거든요. 그때까지만 참고 저랑 같이 공부해 주세요. 오케이? 그럼 오늘 수고하셨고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I'll see you guys later. Bye.